둘, 셋, Dive into IVE.
Dive into IVE. 안녕하세요, 아이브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자, 그럼 저희 한 명씩 개별 인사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아이브 리더 안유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이브 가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이브 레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이브 장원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이브 리즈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브 이서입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완전체로 We Spotlight는 처음인데요. 우선 이곳 멜론에서 다이브 또 우리 팬분들 만나게 돼서 너무너무 기쁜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더구나 오늘은 보통 날이 아니죠?
네, 맞아요. 저희가 지난 8월에 세 번째 싱글을 발표하고 이번에 약 8개월 만에 컴백이잖아요.
와우.
네, 그렇습니다.
8개월.
지난 여름을 뜨겁게 달궜던 세 번째 싱글 After Like는 밀리언셀러를 기록했고요. 그 이후 해가 바뀌고 이렇게 팬분들께도 다시 인사드리는 거죠. 네, 다시 한번 보내주신 뜨거운 사랑 감사드립니다, 다이브.
네, 그런 감사한 마음에 감사한 마음을 더해서 오늘 전해드리는 반가운 소식.
바로바로 오늘 공개된 아이브의 첫 번째 정규 앨범 소식입니다.
와.
<laughs> 네, 여러분, 저희 아이브의 첫 번째 정규 앨범 I Have IVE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오!
와.
드디어 정규입니다.
와. 네, 그간 많은 사랑을 보내주시고 응원해주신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는데요. 우선 다들 오늘 아이브의 첫 번째 정규 앨범이 공개된 소감 어떤가요?
너무 기다리던
아,
맞아요.
순간이어서
저희가 정규라니,
그쵸.
설레네요.
맞아요. 벌써 정규라니 너무 믿기지가 않아요.
안에 있는 11곡.
그러니까 이제 우리 6곡 넘게 생기는 거잖아요,
맞아.
한
그렇네.
지금.
번에 곡이 많아졌어요.
엄청 많아요, 우리 노래가.
<laughs>
네, 오늘은 우리가 이렇게 특별하게 모였잖아요. 그러니까 이 시간도 특별하게 채워야 합니다.
맞습니다. 오늘은 아이브가 꽉 채운 첫 번째 정규 앨범 이야기와 그 밖에 들려드리고 싶었던 저희만의 이야기 함께 나눌게요.
네, 이렇게 다 같이 모였는데 얘기 더 길게 못하면 서운하죠?
오늘에 이어 바로 내일 같은 시간에도 여러분 만나러 올게요.
네, 좋습니다. 그럼 방금 공개된 아이브의 첫 번째 정규 앨범 타이틀곡 안 들어볼 수가 없죠?
아이브의 첫 번째 정규 앨범 I Have IVE의 타이틀곡입니다.
I am 함께 들어요.
네, 아이브의 새 노래 I AM 듣고 왔습니다. 저는 레이입니다. 자, 멤버들 이 노래 같이 들으니까 어때요?
너무
역시.
역시 웅장한 저희만의 I AM이네요.
맞아요. 너무 벅차오르고 노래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끝나갈 때 계속 벅차오는 그 느낌 있잖아요.
맞아요.
네.
벅차오르는 느낌.
그게 전 너무 좋다고 생각해요.
나도.
맞아요.
이 노래는 뭔가 호불호 없이 다 좋아할 것 같아요.
네.
오.
좋아요, 좋아요.
네, 근데 주목해볼 만한 것이 첫 번째 정규 앨범. 저희가 진짜 알차게 채웠었거든요.
맞아요. 첫 정규 앨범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무려 저희가 11곡이나 수록이 됐고요. 타이틀곡 역시 한 곡이 아닌 두 곡입니다.
와우.
와.
와우.
더블 타이틀.
타이틀. 더블 타이틀.
맞습니다. 그럼 얼른 저희가 직접 첫 정규 앨범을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수록곡이 11곡으로 워낙 많다 보니까 이번 한 번만으로는 부족할 것 같더라고요. 오늘과 내일에 걸쳐서 이어서 소개해드리면 어떨까 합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오늘은 1번부터 5번 트랙까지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내일은 나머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우선 이번 앨범 타이틀 제목이 뭐죠?
I have
I have
I have
IVE.
IVE.
IVE죠.
네, I have IVE.
오.
뭔지 모르고 확실하고 정체성도 굳건하고 자신 있고 그런 느낌이에요.
맞아요. <laughs> 이번 앨범은 자기의 자신감, 자유 같은 키워드로 아이브만의 여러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네, 특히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자기 확신, 이런 것도 느껴집니다.
너무 좋네요. 그럼 앞에서 들은 타이틀곡 I Am은 어떤 곡인지 소개해 줄 수 있나요?
네, I AM도 마찬가지인데요. 이 곡은 내가 가는 길에 확신을 가지라는 주체적인 삶의 태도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어제와 또 다른 나를 발견하자 이런 메시지를 담은 곡일 수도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I AM은 확실히 레이가 말한 것처럼 좀 벅차오르는 느낌이 있어서 저도 되게 좋아하는 노래인데 우리 팬분들도 아마 좋아해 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그리고 또 저희가 이번에 다른 곡들과 다르게 완전 파워풀한 고음이 또 나오고 <laughs> 멤버들의
맞습니다.
맞아요.
음색이, 네, 보컬이 좀 위주기 때문에
보컬들의
맞아요.
맞아, 맞아.
후렴이 엄청 파워풀합니다.
여러분들이 잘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아요.
네, 그럼 이번 타이틀곡 I Am 녹음하거나 뮤직비디오 촬영할 때 아니면 무대 퍼포먼스 준비하면서 뭐 기억에 남는 일 있었나요, 멤버들?
아, 너무 많은데요.
나 뮤직비디오. 저는 그 비행기 날개에서 쳤던 씬도 기억이 나고
뮤직비디오. 아,
맞아요.
저 개인 씬 때 비행기에서 떨어지는 씬을 찍기 위해서 그 몸에 뭐라 그러지?
와이어?
와이어 달고 뛰어내리는 씬 촬영했던 게 기억이 남네요.
와이어.
저는 가을 언니랑 리무진에서
무서웠답니다.
<laughs>
립을 따는 그 이미지 컷을 따는 게 있었는데 리무진이 생각보다 좁습니다.
맞아요.
맞아.
생각보다 불편하더라고요.
생각보다 불편한. <laughs>
새삼 다시 깨달았습니다. 아니, 다시가 아니라 처음 알았어요.
처음 알았어요.
네.
다른 멤버들은?
저는 그 우리 활주로에서 워킹 같이 했던 거 있잖아요. 그게 딱 마지막에 촬영했잖아요.
아.
그래서 더 뭔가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
활주로.
네.
좋습니다.
근데 이번 앨범이 조금 더 특별한 이유 하나가 있는데요. 타이틀곡이 두 개예요.
맞습니다.
네.
더블
맞습니다.
맞아요.
더블 타이틀.
타이틀.
맞습니다. 세 번째 트랙 키치 더블 타이틀곡인데요. 이 곡은 아이브만의 정체성을 더 잘 느끼실 수 있는 노래랍니다.
맞아요. 근데 그러면서도 이전에 저희 곡들과는 또 다른 매력을 느끼실 수 있는 노래이기도 한데요.
그럼 키치에 관해서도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음,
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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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치,
키치. 뭔가 저희가
키치는 뭔가
키치.
키치.
잔잔한 verse랑 반전되는 훅이 매력 있는 곡 같아요, 저는.
맞아요.
완전 두 개의 곡처럼
맞아, 맞아.
그쵸, 뭔가 처음에 우아하고 뭔가 좀, 멜로디도 뭔가 좀 괜찮은데?
반전되는 훅이 포인트입니다.
하다가 갑자기 사비에서
반전 있는
비트가
둘만의
매력이
엄청
자유로운
나옵니다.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너무 좋아.
진짜 중독되는 후렴.
신나는 곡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뭔가 I AM은 딱 들었을 때 뭔가 아이브가 생각이 났는데 이 곡은 진짜 새로운 느낌이에요.
좀 새로워.
저희가 처음 시도해보는 느낌이라서 또 너무 좋았습니다.
맞아.
음,
네, 이렇게 첫 정규 앨범의 두 개의 타이틀곡 모두 살펴봤는데요. 놓치기 아까운 9곡이 남아있습니다.
맞아요. I AM이 두 번째 트랙, 키치가 세 번째 트랙에 실려있고, 그럼 첫 번째 트랙부터 살펴볼까요?
좋습니다.
네, 첫 번째 트랙 Blue Blood. 이 곡은요.
이 곡은 말이죠. 우리가 팬콘서트 때 선공개했던 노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격렬하게 빌드업되는 아이브만의 색다른 모습을 볼 수 있는 저희만의 Blue Blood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맞아요.
오,
이거는 완전 누가 들어도 아이브 노래다
맞아.
맞아.
맞아요.
이렇게 느끼실 수
쿵쿵.
웅장.
아이브 같아.
이 도입부가 좋아.
맞아요.
맞습니다.
네, 첫 번째 트랙 Blue Blood는 이런 곡이고요. I AM과 키치를 거치면 네 번째 트랙 Lips가 나옵니다. 이 곡은 나 뭔가 이 노래 좀 독특해서 좋아.
저도.
약간
저도 좋아요,
맞아요.
휴양지 같은 데서 들어도 좋을 것 같은 뭔가 그냥 그런 바이브야.
너무. 뭔가 파리와 어울리는 곡 같기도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Lips에 뭔가 리드미컬한 느낌이 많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 verse부터, 그 2절 verse부터 레이가 약간 랩을 하면서 나오는데 그 파트가 너무 좋아서 이 곡이 너무 좋습니다.
다다다.
Lips 좋아요.
저도 좋아요, 이 노래.
다음.
네, 다음 다섯 번째 트랙은 히로인인데요. 이 곡은 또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
맞습니다. Oh.
우리 아이브 리더 유진이가 직접 작사한 곡입니다.
Hey. 맞습니다.
먼저 얘기를 한번 해주시겠어요?
헤이. 네, 히로인이라는 곡은요. 제가 처음 작사를 또 맡아서 되게 애정이 가는 곡인데 그 영화 속의 주인공이랑 나를 빗대어서 표현을 해서 이제 작사를 해보았습니다.
오호.
그래서 이 노래를 듣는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를 담았으니까 가사를 한번 잘 읽어봐봐 주세요.
너무 멋지네요.
맞아. 근데 이거 녹음할 때 가사가 입에 진짜 착착 감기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진짜?
그쯤 시련도 필요해 내겐 necessary.
다행이야.
약간 되게 그깟 상처도 어림없어 나 I don't care. 약간 되게 감겨서 뭔가 좋았어.
진짜? 나 노력했어.
오,
그러기 위해서. 난 노래를 부르는 입장이니까 또 노래 부를 때도 편해야 된다고
어.
편한 바람이 있지.
생각해서 너무 기쁘네요.
맞아, 맞아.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아이브 첫 정규 앨범 I Have IVE의 1번부터 5번 트랙까지 살펴봤는데요. 멤버들 다 같이 한 곡씩 짚어보니까 어땠어요?
역시 거를 곡이 없네요, 우리
뭔가 한 곡 한 곡,
그니까요.
앨범에는.
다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우리가 더 좋아하는 곡은 또 뒤에 또 다 남아있으니까
더 많이
맞아요.
네, 내일 것도 꼭 들어주세요.
남아있으니까 2화도 기대해주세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아이브의 첫 번째 정규 앨범 I Have IVE의 1번 트랙부터 5번 트랙까지 살펴봤는데요. 나머지 곡들은 약속대로 내일 살펴봐야겠죠?
내일 만나요.
약속.
약속.
좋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어떤 곡 들어볼까요?
아, 고민되네.
그러니까, 아, 다 너무 좋은데,
뭐지?
5번까지면
키치? 아니면
우리 수록곡 중에?
근데 뭔가 타이틀을 많이
타이틀은 많이
아닌가?
들을 것 같아서.
들으시니까, 그 유진이가 이제 또 한
5번 트랙.
좋아요.
히로인
히로인.
히로인.
어떠신가요?
좋아요.
좋아요.
너무 좋다.
히로인.
그럼 히로인 다 같이 듣고 올게요.
네, 노래 듣고 왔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멜론스테이션 We Spotlight 아이브와 함께하고 계시고요. 저는 유진입니다. 저희 이번 타이틀곡 I AM에 이런 가사가 있어요. 난 너의 길로, 난 나의 길로, 이 가사가 있는데 여기서 힌트를 얻어서 준비한 코너입니다.
오.
제가 먼저 선창할게요. 선택, 넌 너의 길로, 난 나의 길로.
난 나의 길로.
뚠뚜뚜둥.
우와,
넌 너의 길로, 난 나의 길로.
<laughs> 네, 우리 각자 넌 너의 길, 난 나의 길 선택해야 하는 순서인데요.
신기하네.
이번 앨범에 11곡이 실려 있잖아요. 이 수록곡들 제목을 키워드로 한 질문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질문을 읽고 아이브 멤버들은 각자 어떤 길을 선택할 건지 얘기해보는 밸런스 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너무
밸런스 게임
우와.
재밌겠다.
재밌겠다.
좋아요.
오.
재밌겠는데요? 가봅시다.
좋아요, 이런 거.
그럼 첫 번째 트랙 키워드로 만든 질문부터 볼까요? 먼저 Blue Blood로 만든 질문입니다.
뚜룬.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네.
자, 질문. 어느 날 내 몸에 파란 피가 흐르는 걸 알게 됐다. 이때 나는? 자, 첫 번째, 건강에 문제가 있나? 당장 병원에 가본다. vs 돌연변이로 실험실에 잡혀가는 거 아니야? 남들에게 알려지지 않도록 숨어 산다.
아니 진짜 이거는 나 완전 1인데?
우와.
나도 1번.
저도 1번.
진짜 2로 하는 사람 있을까 실제로도?
2번인 사람.
없지 않나?
없지?
없어.
우리는 다 1번인가 보다.
우리는 다 1번.
우린 다 1번이야.
병원에 가봐야죠. 우리 다 현실적인가 봐요.
저희는 만장일치로 1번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돌연변이로 실험실까지 상상하려면 어디까지?
근데 난 돌연변이까지는 괜찮아.
근데 전 사실
근데 실험실에 잡혀가는 거는 살짝
그러니까.
진짜?
그래.
난 거기까지 좀 공감했어.
나도.
아, 그래?
그럼 레이는 뭔데?
듣다 보니까 아! 했는데 근데 나는 현실적이니까 1번이에요.
그래도 병원? 어, 그러면 우리 멤버들은 당장 병원에 가본다가
그래. 병원 가봐야 돼. 그죠?
맞아요.
전체 다 그걸 골랐죠?
네.
만장일치입니다.
만장일치
만장일치네요.
만장일치입니다.
맞습니다.
현실적이네요, 조금.
네, 그럼 다음 질문 가볼까요?
네, 이번엔 I am으로 만든 질문입니다. 어느 날 눈을 떠보니 내가 번지점프대 위에 있다. 옆에서 직원이 뛰실 겁니까?
어머.
나에게 물어보는데 이때 나는 1번 Yes, I am! 소리치고 바로 뛰어내린다. 두 번째 No, I'm not. 뒷꿈치를 치고 포기한다.
어, It's okay.
약간 상상했더니 소름 돋았어.
이상해. 너무 무서운데? 근데 자다가 일어났는데 갑자기 번지점프
무슨 일이에요, 이게?
심장 거리를 사망하는 거 아니야?
때 위라는 거 아니야?
근데 이게 약간 계획하고 간 거면 1번 하겠는데 일어났는데
응.
진짜로?
뛰어내리실래요? 이러면 No, I'm not 할 것
아니요? 이럴 것 같은데.
난 절대 no, I'm not.
같아.
난 no.
No, 나도 no.
그니까 이거 누가 Yes I am 하고 뛰어내려?
나 포기.
나도
<laughs>
이서?
no.
진짜? 난 완전 yes인데.
어, 눈
어?
어.
진짜? 눈 뜨자마자?
뜨자마자 바로 뛰어내릴 수 있어?
네, 저 번지점프 너무 해보고 싶었거든요.
너 그럼 이서야, 우리 다음 스케줄 가는 척하면서 너 번지점프 대 위에 있으면 <laughs> 뛰어내릴 수 있어요?
심정지 오는 거 아니야? 어, 바로 뛰어내려야 돼?
아, 근데 좋아. 컨텐츠 같은 거라도 해보고 싶어요.
헐, 이거 누가
우와.
아, 진짜?
근데
들으면 된다?
이거.
이서는 진짜 뛰어내릴 것 같아.
아, 용감하다.
와, 이서 강심장이네.
우와. 와, 너 대단하다.
우와.
그러면 이서 빼고 우리 다 No, I'm not
No.
No, I'm not.
No.
하는 걸로.
<laughs> 절대 안 돼.
네.
좋습니다.
네, 그럼 다음 질문 가볼까요?
네, 이번엔 네 번째 트랙 Lips로 만든 질문인데요. 문제 가겠습니다. 별안간 입을 활용한 초능력을 얻게 됐다. 둘 중 내가 선택할 초능력은 첫 번째는 입에서 불 뿜기. 두 번째는 입에서 물 뿜기.
음,
난 불!
나도
난 물.
불?
불.
아, 왜냐면 내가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중에
난 물, 물, 물.
응.
불 이렇게 쓰는 게 있어가지고 저 꼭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
어,
누굴까? 궁금하다.
<laughs> 있어요.
아, 나는, 근데 좀 나는 밸런스를 맞춰야 될 것 같아. 난 물로 할게.
물?
그래서 물인 건 뭐야?
불 나면 안 되잖아.
아, 그래?
아니, 원영이가
<laughs>
내가 사고 치면 언니가 물로 껴주면
아 했는데 불 나면 어떡해.
난 물, 물.
되겠다.
난 불이 더 활용,
불.
그지?
실용성이,
이유를 한 명씩 말해보자. 난 이유가 궁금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냥 고기 앞에 있으면 아.
그니까.
불로 고기 구워.
야, 나 불로 할래, 나 불로 할래.
불이 나.
끄고,
불을 많이 쓸 것 같은데?
나 불.
나도 뭔가 굽고 싶거나
끄고, 어.
어.
따뜻해지고 싶으면 불 쉬면 되니까.
우리 추우는 순간이 많잖아요. 추운
맞아요.
그렇네.
순간들이.
이서도?
저도 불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그 불 언니 이렇게 아 하면 직화구이라니까?
아니, 근데 난 물을 한 이유가 있어.
고기 이렇게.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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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물, 깨끗한 물이겠지?
혹시 모르죠?
<laughs> 수돗물이면 어떡해요?
그만.
그만.
어쨌든 깨끗한 물이면 그 양치하고 칫솔 같은 거 그냥 아 해서 이렇게 씻으면 되잖아.
아, 셀프.
아, 그걸 위해서.
그래, 언니 물 해요.
아, 그걸 위해서.
어.
내
알겠어요, 언니.
오케이,
불을 꺼줘, 언니가.
나는 마시멜로 구워
양치를 위해서.
큰일 나면.
먹어야지. 아, 이렇게.
오케이, 그 언니 빼고 불이네.
저희 불나면 꺼져요.
네, 그럼 다음 질문 가볼까요?
네, 이번에 다섯 번째 트랙 히로인으로 만든 질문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지구를 지키는 히로인이 되어달라고 제안을 받았다.
어머.
이때 나는 <laughs> 내가 안 지키면 누가 지켜? 흔쾌히 수락한다.
지구 지키는 건 좀 부담스럽네요.
아,
정중히 거절한다.
난 거절할래. 너무 부담스러워.
어떻게
아,
히로인?
지키는 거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나는 지킴을 당하고 싶어서 정중히 거절할게요.
난 지킬래, 그러면.
난 너무 부담스러워. 너 지킬 거야?
네.
나도 지킬 거야.
레이만의 방식으로 지킬래요.
나도 지킬래.
나는 내가 어벤져스가 돼볼 거야.
너 어벤져스 될 거야?
오,
아,
이서는?
저도 약간 사소하게 지킬래요. 분리수거 잘하고.
그래, 그런 것도 지구
아, 좋다,
아, 지구를
지키는
좋다.
지키자.
거야.
어.
맞아.
지구를 지키는 거지.
야, 귀엽네.
좋아, 좋아.
이건 반반인가?
아, 이거는,
그러니까.
밤,
반반이다.
그렇네.
오.
그렇네.
이게 제일 우리 밸런스가 맞네요.
좀 밸런스가 맞네.
자, 다음 문제.
다음 문제. 이번엔 여섯 번째 트랙 마인으로 만든 질문입니다.
음흠.
인터넷 쇼핑을 하다가 마음에 드는 아이템을 발견했다. 이때 나는 이건 내 거야. 고민 없이 바로 주문한다. 아니면 이게 나한테 꼭 필요한 물건인가? 한 번 더 고민해본다.
바로! 레이는 바로.
나도 바로.
나도 이건 내 거야.
그게, 맞아.
이건 마인.
나는
고민 없이 바로
느낌이 오면
고민해.
주문한다.
바로 사야 돼요.
맞아.
이런 거.
품절되기 전에 사야 됩니다.
맞아.
<laughs>
나는 고민. 난 지금도 일주일도 고민해요.
진짜 지금도 고민하고 있는 거 있어?
일주일은 조금 많이 고민하네.
지금 지갑.
지가.
내가 이게 필요한 것인가?
지갑은 고민해야지.
그래요? 아, 뭐야.
가격대가 좀 있잖아.
<laughs> 아, 뭐야?
가을 언니는요?
그 오래 쓰는 거니까.
나는 무조건 고민.
무조건 고민.
언니 뭔가 그럴 것 같아.
음.
신중한 게 좋죠.
맞아요.
이것도 밸런스가 꽤 맞네요.
그러면
응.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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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고민, 고민.
다 대답했나?
응. 원영이도 바로,
어,
리즈는 거미.
지원이는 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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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습니다.
안유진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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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laughs> 그럼 다음 질문 가볼까요?
네, 좋습니다. 여섯 번째 질문인데요. 일곱 번째 트랙 섬짓으로 만든 질문입니다. 최면으로 전생 체험을 했다. 더 받아들이기 힘든 나의 전생은?
어머.
음.
누군가가 베어물기 직전인 사과. 누군가에게 밟히기 직전의 개미. 아이고야.
야, 어쨌든 둘 다 죽는 거 아니야? 사과는 근데 이미 죽어 있긴 한데.
사과는 나는 사과할래.
왜?
사과 예쁘잖아요.
예뻐서?
<laughs> 그리고 개미보다는 나는 그냥 차라리 생각이 없는 사과가 돼서 먹힐래.
응. 응. 그냥.
음,
아니
개미는 너무 무서운데?
사과는 원래 먹힐 운명이잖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개미는 밟힐 운명이 아니었을 수도 있는데 밟히는 거잖아.
맞아.
어,
너무 마음이 아프지 않아?
사과는 먹으라 태어난 거잖아요.
사과는 날 먹어.
맞아. 그렇긴 해.
이런 건데 개미는
빨강색으로.
그리고 나는 자주 강아지 되고 싶다고 생각했었는데 뭔가 그래서 개미도 그래도 하나의 생명이잖아요.
안 돼. 어. 응.
그래서 개미가 될래요.
어,
어?
여기 중에서는.
받아들이기
받아들이기 힘든
아,
힘든 거.
거.
힘든 거? 그건 난 사과.
아, 그럼 난 개미.
응.
아, 그럼 나도 개미네.
나도 개미.
어?
어?
받아들이기 힘든 게?
힘든 거.
응.
힘든 거.
개미가 더 안쓰럽잖아.
맞아.
아,
응.
그러니까 차라리 사과가 되겠어.
그렇구나. 나랑 같았던 거였구나.
나도 차라리 사과가 되겠어.
응.
오케이, 오케이.
나 개미. 난 내가 죽어도 개미는 되기 싫어.
그러니까. 우리 다 사과야, 그럼? 레이 빼고?
개미 너무 무서워.
개미, 개미. 저 개미요.
개미, 나 자신을 무서워할 것 같아. 옆에 친구들을 무서워할 거야.
그럼 우리 레이 빼고 다 사과?
그러니까 사과가 되고 싶은 거죠.
레이 빼고 사과가 더 좋은 거지.
어, 그런 거지.
어. 사과가 되고 싶은 거야.
좋습니다.
어,
오케이.
어렵다.
오케이.
와우.
네, 그 다음 질문. 난요걸로 만든 질문인데요. 멀리서 오는 사람을 보고 친구인 줄 알고 반갑게 큰 소리로 인사했는데 알고 보니 내 친구가 아니었다. 이때 나는 여기야 여기 외치면서 그 사람 뒤에 아는 사람이 있는 척 지나쳐 뛰어간다.
이 진짜 어떡해?
아, 아니네. 들었던 손을 머쓱하게 내리며 머리를 긁적인다.
아, 근데 이거 어떻게
근데 둘 다 민망해.
어렵네.
자연스럽게? 난 두 번, 2번
난
나
해야 될 것
무조건
2번.
같아.
2번이긴 한데.
나도.
나도 2번.
첫 번째 거
아, 나도
첫
못하겠어요.
2번.
번째는 거의 연기자야. 이렇게 하려면.
아, 그냥,
그 1번은 거의 연극이야, 연극.
배우야 돼, 배우.
연극이야.
죄송합니다 하면 되잖아요.
맞아.
아, 아니네.
아, 잘못 봤어요.
머쓱, 이렇게.
자, 우리는 그러면 다 머쓱하게 머리를 긁적이는 걸로 하고요.
네.
자,
아, 너무 웃겨.
좋아요.
9번 트랙, 궁금해. 20년 뒤 내 미래를 확인할 기회가 생겼다. 이때 나는 궁금한 건 못 참아.
궁금해.
당장 내 미래를 확인한다. 두 번째는 미래 알면 재미없지. 미래를 확인하지 않는다.
나는 확인.
나도 확인.
나도 확인.
나도 확인.
나 못 참아.
궁금해.
나 못 참아.
나도.
나도 못
궁금한 건 못 참아?
내
참아.
이 노래 제목처럼 너무 궁금해요.
미래 너무 궁금해.
못 참아, 못 참아.
아, 근데 약간 나는 재미없을 것 같기도 한데.
진짜요?
난 너무 재밌을 것 같아.
난 그럼 제가 2번을 할게요.
난 평소에도 내 미래를 보고 싶다는 생각하는데.
오.
나도.
나도 궁금해. 이소는?
저도 미래 너무
응, 이소도 미래.
미래.
궁금해요.
확인할까?
가을 언니 빼고 확인하는 사람이요?
네.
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질문. 10번 트랙, Cherish. 내가 정말 소중히 여기는 다이브가 다른 아이돌의 깻잎을 떼어주는 걸 목격했다.
이건
이때 나는
무슨 일이야?
깻잎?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배신감에 휩싸인다. 깻잎 떼어주는 건 식사 예절이지. 이해할 수 있다.
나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배신감에 휩싸인다. 원영.
난 이해해줄 수 있어.
아, 깻잎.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깻잎.
벌써 속상해요, 생각하니까.
이게 진짜 나는 진짜 상관이 없는데.
나도.
나는 다 입으면은 그냥, 매너가 좋군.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
응.
헉, 진짜로?
그러니까 친절하군.
예절이 바르네.
바로군.
근데 난 원래 이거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파인 것 같아요.
그냥,
깻잎 논쟁도.
나도.
왜 지연이는?
드디어 찾았다.
이유가 뭐야?
안 돼요.
그니까 <laughs> 이유가 뭔데?
그냥 안 돼? <laughs>
그냥 안 돼요.
진짜.
그러니까
그냥 안 돼.
그러니까 맞아, 이게 이유야.
다이브, 다른 아이돌, 그러니까 나를 좋아하는 다이브가 다른 아이돌을 떼어주면 그 아이돌을 좋아하나?
맞아, 좀 그렇잖아.
라는 생각부터 시작해서 그 아이돌을 좋아하면 어떡하지? 나를 싫어하는 거 아닌가? 나를 버리면 어떡하지?
아, 난 거기까진 안 가긴 하는데.
그것부터 생각해서 쭉쭉쭉 가는 거지.
질투가 많다.
저기요, 너무 과해요.
아, 그래요?
깻잎 하나에 지금 너무 가셨거든요.
<laughs> 아, 네네.
맞아.
아무튼.
이소는요?
아,
저도 깻잎은 떼어줄 수 있어요.
어,
응.
상대방이 오케이, 이해.
오케이.
오케이.
우리가 이겼다.
이겼다. 이해파가 이겼다.
<laughs>
좋았다.
자, 이렇게 이번 앨범 수록곡 제목으로 만든 넌 너의 길로, 난 나의 길로 선택해봤는데요. 어땠나요, 다들?
너무 재밌네요.
너무 질문들이
재밌었어요.
신박해.
맞아요.
저희 노래로 해서 그런지
재밌어.
맞아요.
신박해요.
맞아요.
진짜로.
재밌네요.
그러면은 이번에도 노래 한 곡 듣고 가야죠.
네. 아, 들어야죠, 들어야죠.
그럼 어떤 곡을 들어볼까요?
아우.
궁금해.
궁금해?
궁금해?
궁금해.
아, 궁금해.
마인. 마인.
궁금할까?
마인?
잠깐, 마인 궁금해 많이 나왔는데 아까 그럼 히로인 들었으니까 마인 들어야겠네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마인 같이 듣고 올게요.
사랑보다.
큐.
네, 이렇게 해서 아이브의 We Spotlight 어느덧 1화 마칠 순서가 됐습니다.
아, 오늘 너무 시간이 빨리 갔는데요.
시간이 정말 빠르게 가네요. 곡을 들으면서 하니까.
그니까요.
네, 오늘 아이브의 첫 정규 앨범이 나오고 이렇게 다이브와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는데요. 저희 내일 다시 만나는 거 맞죠?
맞아요.
그럼요. 오늘도 내일만큼 즐거운 시간 만들어봐요.
그럼 그때까지 저희 새 노래도 많이 들어주시고 저희는 마지막 곡 띄워드리면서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마지막 곡 뭐 할까요? <laughs> 궁금해?
마지막 곡.
마지막 곡.
궁금해하자.
아까 좀 아쉬웠죠?
2화를 궁금해 해달라는 뜻에서
궁금해.
오케이.
좋아요.
네, 궁금해 띄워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멜론 스테이션 We Spotlight 아이브였습니다.
아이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만나요.
우리 내일 만나요.
내일 만나요.
바이바이.